자, 여기가 저희 방송실의 내부입니다. 오늘 우리 일 교시하고 육 교시 다 빠지는 거지.
왜?
다 보고 와야 돼. 어, 오늘 육 교시 다 빠지네.
예! 추천 안 한다.
오 교시 금연교육.
아, 감기 걸렸는데 감기가 안 나.
지금 찍고 있어?
응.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저희 학교 정규 부회장이 될 사람인데요.
왜 진짜 나오는 거야? 방송에?
많이 잘생겼어요.
아, 저 별로 안 잘생겼어요.
옵치도 좀 잘하고 확실히 저보단 잘해요. 브론즈하고 페레.
노잼이고. 그렇게 안, 길게 안 써도 돼. 이건 왜냐면 어차피 학생들이 안 들을 거기 때문에.
아, 그럼 그냥 사연에 있는 거 그대로 쓸까 그냥? 두 줄.
아니, 그건 너무 짧아.
안녕하세요. 저는 엑소 팬덤.
엑소엘, 엑소엘.
에, 에, 엑셀? <laughs> 아니, 엑셀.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엑소엘.
아, 십이월이 벌써 다가와서.
와, 내가 카메라맨 된 거 같아. 어, 됐어, 됐어. 이거 내가 쓸게.
어.
고마워.
어. 아니, 손 흔들기 왜 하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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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개, 폰 안 낸 줄 알냐, 야.
지드가 뭐야? 지드를.
지금 시나리오 쓰다 갑자기 페북 시간으로 바뀌었는데 누가 제 계정으로 어떤 뒷담 같은 글을 써가지고 이거를 다 보냈어요. 자기 친구들한테.
아니야, 아니야.
어, 이곳에 갇힌 지 삼십 분째 시나리오를 쓴다 해놓고서 진짜 안 쓰고 있어요. 페북에 갑자기 빠져가지고 내가 막 나쁜 사람처럼 내가 뒷담 까는 것처럼 하고, 하, 아무래도 오늘은 이 교시까지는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이 방송실에서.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
이것이 진짜 페북에 중독된 그건 건데.
아, 나 오늘 폰 내지 말걸.
글을 쓰는 사람을 보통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아티스트면 아티스트인데 샌드 아트 작가라고 할까? 이렇게 혹시 고민해본 친구 혹시 있나요? 네, 우리는 이런 예술 활동을 하면서 이런 스토리들을 직접 구상을 하기 때문에.
아, 진짜 미치겠다.
뭐하냐? 내리면 되지, 이걸.
내리는데 그냥 올라가 봐봐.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왔습니다.
어, 영상을
저희가 왔습니다.
오늘은 학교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는 방송부 카메라.
오늘은 학교 브이로그, 학교 브이로그인데 조금 특별해요. 왜냐면 수업에 다 빠지거든요.
어, 냄새.
일, 삼, 사, 오, 육 교시 다 빠져가지고 너무 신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 영상 찍는 거고 재밌게 학교 브이로그 봐주세요.
아,
하나, 둘, 셋. 됐다.
안 나왔을 거야, 안 나왔을 거야.
아. 여, 여, 여보세요? 방, 어, 뭐야, 끊겼어.
아니, 방송국입니다 이래야지.
끊겼어.
네, 방송국입니다.
아, 네.
아, 네, 잠시만요. 지금 바로 강남 갈게요, 그럼. 야, 어디다 꽂아야 되냐? 준수.
어디, 어디? 뭐?
여기다 꽂아야 돼. 아니, 새 거라서. 아니, 아니, 위에다 꽂는 거야. I have a pen.
아, 힘들다. 아, 아 힘들어.
I have an apple. 아, apple pen.
아, 힘들어.
야, 이거 이렇게 하고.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 Time. That it's our time.